안녕하세요. 매일 수익만 드리는 채널 수익입니다. 자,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요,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고요. 오전 11시 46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요, 이 시장의 유동성이 돌면서 알트코인이 순차적으로 이렇게 조금 펌핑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기회 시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드린 수익률부터 오픈하면서 시작해볼게요. 자, 날짜 잘 보세요. 1월 9일 바로 어제였죠. 이 게임빌드 25% 수익. 자, 이어서 오후 7시경에 쿼크체인 13% 수익, 연달아서 펀디엑스 12% 수익, 메탈 12% 수익, 아토큰 무려 40% 수익, 그리고 썬더코어 25% 수익. 자, 그리고 오늘 1월 10일 오늘 오전 9시였어요. 펀디엑스 18% 수익, IQ 무려 45% 수익까지 이 엄청난 급등 수익, 이 정말 반나절 만에 전부 다 챙겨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요, 딱 어제라도 정보방에 입장하셨다면요, 누적 200%가 넘는 엄청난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으셨던 건데요. 자, 이렇게 저를 믿고 잘 따라와 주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어제부터 이 본격적인 알트코인의 순환 펌핑이 돌면서 굉장히 많은 종목들 이렇게 급등이 좀 나왔죠. 자, 그러면서 이렇게 들뜬 마음으로 축제 분위기를 누리다 보면요, 아마 혼자 수익 못 챙겨가신 시청자분들께서는 이 마음이 급해지시다 보니까, 자, 오히려 의도치 않게요, 조금 더 본인의 관점을 가지고 시나리오대로 대응을 했을 경우에 이 수익으로 연결할 수 있는 종목들에 손절을 했다거나 말도 안 되는 물타기를 한다거나 이런 조금 실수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직접 100% 무료로요, 이 급등 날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과 이 시장 대응법까지 공유해드리는 정보방 링크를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또 혼자서 이 뇌동매매 하시다가 손실 보지 마시고요, 정보방에 편하게 입장하셔서 이 본격적인 불장에서의 폭등 수익들 싹쓸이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장담컨대요, 여러분들에게 이 비용이라든지 조건을 요구하지 않는 만큼 여러분들은 편하게 들어오셔서 무조건 매수 안 하셔도 되고요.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들이, 자, 지금 제 포트폴리오 있죠, 이러한 종목들처럼 단기 급등 쏴주는지 구경만이라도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실제로 수익을 내고 있는 사람들의 관점을 지속적으로 봐야지만 여러분들도 종목을 볼 수 있는 눈을 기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좀 서론이 길었는데요. 오늘의 종목 빠르게 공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바로 아래쪽에 나와 있는 웨이브 가지고 왔는데요. 자, 이번에도요, 실시간 정보방 들어오신 분들 영상보다 훨씬 더 빠르게 실시간 타점 잡아드리면서 벌써 5% 수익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요, 결론부터 냅다 말씀을 드리면 어제 급등 쏴준 알파쿼크 또는 뭐 스트라이크 또는 스팀달러 못지않게 엄청난 단기 대폭등이 나와줄 종목인데요. 자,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오늘은요, 조금 큰 스케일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주봉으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차트에 미리 그어드린 이 가로줄들 많이 보이실 텐데요. 자, 이 구간들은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면서 형성이 된 단기 주요 매물대들인데요. 자, 이 단기 주요 매물대들이 왜 중요하냐? 자, 이렇게 보시면요, 각각의 구간들이 지지의 역할을 해줄 때도 있고요. 반대로 이렇게 저항의 역할을 하기도 하는, 즉 굉장히 중요한 지지 및 저항선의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웨이브 같은 경우는요, 이 1280원 부근에서 지지를 수차례 받아주다가요, 이 정확하게 반등이 나와주며 최근 4,000원 매물대 부근의 저항을 막고 내려와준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이 가격을 올리는 과정에서 매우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들이 굉장히 많이 쌓인 모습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현재도요, 이 주봉상 61 이평선 위쪽으로 돌파를 해주려는 모습 또한 여러 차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웨이브 같은 경우는요, 61 이평선 위쪽으로 안착을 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겁니다. 자, 만약에 이런 양봉 거래량이 뒷받침되지 않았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추가 이탈이 나왔을 가능성 또한 배제할 수가 없는 거죠. 바로 추가로 보이시는 지금 이 대각선 추세선을 따라서 저점 또한 꾸준하게 올려주고 있는 만큼 최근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었던 아까 말씀드렸죠. 뭐 알파쿼크, 스트라이크, 스팀달러와 비슷한 모습이기 때문에 지금 이 웨이브 같은 경우에도 그에 못지않는 엄청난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작은 스케일로 보기 위해서 일봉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일봉상 보았을 때요. 앞서 말씀드렸던 엄청난 상승 연료가 되어줄 양봉 거래량들이 굉장히 뚜렷하게 남아있는 모습 보이시죠? 자, 반대로요. 이 대각선 추세선을 따라서 저점을 꾸준히 올려주는 과정에서 중간중간 발생된 이런 큰 하락들 있죠. 자, 이런 하락들에 비해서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전혀 없습니다. 자, 오히려요. 이 최근에도 61이평선의 지지를 받아주며 가격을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자, 오히려 최근까지도 이 61이평선 그리고 이 대각선 추세선을 따라 이 가격을 올리며 매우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들이 지속적으로 쌓여주고 있는 만큼 추가 폭등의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하는 것을 이 차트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따라서 앞서 말씀드렸던 이 상승 단서들 있죠. 이런 단서들을 토대로 웨이브 같은 경우는요, 단기적으로 이 저항대로 작용을 했던 4,000원대까지의 급등 수익을 가볍게 노려볼 수 있는 거고요. 자, 물론 지금의 자리에서 61이평선의 지지 retest를 받고 올라가 줄 수도 있고요. 또는 이 추세선까지 하락이 조금 더 나온 뒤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4,000원 매물대까지의 상승은 무조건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그 이후엔 이 알트코인의 순환 펌핑이 돌아주고 있는 지금의 시장에서 이 웨이브의 펌핑이 시작이 되면요, 이 4,000원 매물대 저항을 완벽하게 돌파를 해줄 거고요. 자, 그러면서 이 9,200원대까지의 이 대폭등 수익을 순식간에 챙겨볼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심지어 이 4,000원 저항대를 돌파하는 순간 이 9,200원 사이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아까 계속 말씀을 드렸죠. 이 단기간 내에 엄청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기회의 매수 찬스라는 겁니다. 자, 하지만요, 지금 여러분들께서 시청을 해주신 이 실시간 영상 있죠. 이 영상은 제가 이렇게 오전에 녹화를 하고 오후에 업로드할 때까지 중간에 시간 갭이 발생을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급변하는 이런 시장 유동성에 맞춰 실시간 대응을 하실 수가 없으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절대로 이 영상만 보시고 투자하지 마시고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운영하는 정보방에 들어오신 다음에 이 시장 유동성에 따른 대응을 편하게 받아보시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본업도 하시면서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이라든지 이런 시장 유동성에 따른 정보를 통해서 아마 시장 대응하시기가 훨씬 더 쉬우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직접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은요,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요, 지금이라도 편하게 들어오셔서 말씀드렸죠. 제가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는 이런 타점들이 실제로 급등 쏴주는지 안 쏴주는지 구경부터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전과 같이요, 두말하지 않고요, 엄청난 급등 수익으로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웨이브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날 더욱 알찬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